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박프로입니다. 오늘은 이십오 년 유월 십이일 목요일 한 시 기준 레이븐코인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이십팔 점 삼사로 마이너스 육 점 사 기록 중에 있고요. 이 코인이 최근에 이렇게 삼십이 원까지 올라갔다가 이십육 원까지 내려갔고, 지금 보시면 밤사이 다시 삼십이 원 정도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내려가고 있는데, 결국엔 우리가 여기서 비중을 줄여야 되는지 아니면 우리가 조금 더 들고 갈 만한 구간인지 말씀드리면서, 제가 일전에 이 코인, 이 컵핸들 그림이다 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까지도 같이 한번 짚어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돈 드는 거 아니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코인이 사실 언제부터 거래가 됐었냐, 업비트만 해도 십구 년도부터 거래가 됐던 상당히 오래된 코인이죠. 그러면 이 코인의 흐름들을 먼저 짚어볼 필요가 있는데, 우리가 가장 먼저 거래가 됐고 오랫동안 거래가 됐던 바이낸스 한번 봐보겠습니다. 바이낸스는 무려 이십일 년도부터 처음 거래가 됐었죠. 그래서 결국엔 이렇게 영 점 이칠 달러까지 올라갔다가 이게 쭉쭉쭉 내려가면서 정말 어디가 저점인지도 모를 만큼 많이 내려왔죠. 그러면서 영 점 영영팔구오 달러까지, 이게 우리나라 돈으로 약 한 십이 원 정도 되더라고요. 십이 원 정도까지 내려갔다가 근데 드디어 의미 있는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의미 있는 거래량이 실리면서 지금 그나마 이렇게 조금 양봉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도 어느 정도 눈치는 채셨어야 됩니다. 지금 이 구간부터 여기까지 나왔던 모든 거래량을 통틀어 가장 많은 거래량이 터진 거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실 지금 제대로 된 상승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이렇게 이전에 비해서 그렇게 크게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결국에 다시 한번 레이븐코인이 이 추가적인 상승, 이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레이븐코인 종목은 최근 업비트의 상장 이후로 지속적인 이렇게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강한 흐름의 종목입니다. 보통 신규 상장 코인들은 상장 첫날 이렇게 상장 비무로 급등을 하고 며칠 내에 이렇게 큰 하락세로 전환되기 마련이죠. 근데 레이븐코인 같은 경우에는 전혀 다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중간에 살짝 눌림도 나올 때가 있었지만 그때마다 빠르게 매수세가 회복이 되면서 가격대를 더 끌어올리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레이븐코인이 지금 단기 테마로만 움직이는 코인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는 강세 종목이라는 걸 시장도 인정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앞으로도 레이븐코인이 어제와 같이 중간중간 눌림이 나오더라도 다시 가격을 회복하고 더 갈 수 있는 구조라고 볼 수 있고요.
이 흐름 잘 이용한다면 이번 주 안에 큰 수익 기회 만들어 볼 수 있는 자리로 보이고 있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이 코인의 다음 상승 구간 충분히 포착 가능해 타이밍만 잘 맞춘다면 급등 단타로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흐름입니다. 아니, 그러면 내가 지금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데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구간별로 평단가별로 여러분들께 얼마에 매도 한번 해보세요 라는 식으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저랑 같이 고점에 매도하실 분들 제 번호 보이시죠? 육삼공팔 육사팔삼이라고 레이븐이라고 적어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은 레이븐코인 관련된 가장 중요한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타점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눌림목이 왔을 때 우리가 결국에는 어느 정도 저점을 다지는 이 사이 그 시기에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 문자 보내드리고 나중에 또 다시 한번 엄청난 급등이 나올 때 여러분들한테 매도 문자 보내드리니까 이러한 내용을 좀 알고 싶다 그러면 제 번호로 레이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다 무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우리가 단기적으로 높은 수익을 내기 위해선 종목 선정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런 종목들 결코 우연히 감으로 만날 수 있는 건 아니겠죠. 미리 정보를 선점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자, 최근 트럼프 일가가 주목하고 있는 밈코인이 있습니다. 이미 트럼프는 밈코인으로 수차례 어마어마한 수익을 가져갔죠. 그렇다면 여러분, 이 트럼프가 다시 밈코인을 매집하고 있다면 우린 안 따라갈 이유가 없겠죠. 이 crypto 시장의 변동성은 트럼프의 말 한마디에서 나오고 있고 그만큼 트럼프의 언행이 코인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상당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이 트럼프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 시장 대세에 잘 따라가셔야겠죠. 트렌드에 따라가지 못하면 나 혼자 도태될 수 있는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트럼프 추정 지갑 주소에서 무려 비중이 오십 퍼센트 이상 담아두고 있는 이 밈코인을 저희가 포착을 했는데요. 이 밈코인 꼭 주목하셔야 됩니다. 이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 해외 거래소에서는 거래가 되는데 업비트나 이 빗썸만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런 단기 상승의 기회 놓치기 쉽습니다. 그렇다고 그냥 넘기실 건가요? 이 트럼프도 매수하고 있는 코인이고 속는 셈 치고 단돈 만 원, 뭐 십만 원이라도 한번 투자해보세요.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뭐 유튜브 정책상 저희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블러 처리를 할 수밖에 없는데 제가 이거 영상에서 바로 공개해버리면 타 채널에서 카피해 가서 악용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 여러분들은 이 밈코인에 대해서 잘 모르시기 때문에 어떤 밈코인을 매수해야 되는지 정확히 모르실 거라 생각합니다. 다만 밈코인에서도 잘만 선점하고 적은 시드 가지고도 막대한 수익을 낼 수 있는 이 기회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 이 시장은요, 이 시드가 적다고 절대 불리하지 않습니다.
단돈 사만 원 투자해서 칠백억 수익을 낸 코인이 바로 이 페페코인, 밈코인이죠. 우리도 인생 역전의 기회가 충분히 있습니다. 이 기회는 찾아왔을 때 꼭 잡으셔야 되고, 트럼프 일가도 밀고 있고 미국 정부 지원까지 받아서 이 역대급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는 이런 밈코인, 지금 재단이나 세력, 고래들까지 물량 매집 중이고, 이번에 잘만 들어가면 최소 사백에서 오백 퍼센트 정도까지는 수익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저와 같이 인생 역전하실 분 육삼공팔 육사팔삼으로 제 개인 번호로 이 밈, 밈이라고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정보 무료로 오픈해드리겠습니다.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이고요. 부담 없이 편하게 정보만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말이 하나 있는데요. 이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저는 기회 드렸습니다. 잡는 건 여러분의 몫이고요. 이번에 꼭 큰 수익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육삼공팔 육사팔삼으로 밈 문자 보내시고 이번 장에서 제대로 터닝포인트 잡으세요. 그럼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지금까지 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